안녕하세요. 은지는 못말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태 영상 있잖아요. 마태 영상 관련된 학대 영상을 좀 막 뭐라 하고 싶습니다. 마태 영상 보면은 그 걔가 초등학생이거든요. 저보다 나이가 적죠. 근데 걔가 햄스터 학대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저격 영상을 보고 신고를 바로 했어요. 와, 진짜 폭력적이고 혐오스럽습니다. 너무 징그러워요. 죽는 걸 보니까 너무 저격스럽네요. 마태님, 왜 생명 있는 거를 왜 죽여요? 생명 있는 걸 왜 햄스터가 생명, 생명 있는 건데 왜 죽이나요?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? 와, 여러분들도 마태 영상 보면 폭력적이라고 생각하면서 신고를 하시면 추천을 드립니다. 진짜 마태님 유튜브 접으세요. 유튜브 접어야지 우리가 살만합니다. 예? 마태님, 사람들이 다 신고했어요. 마태님이 학대 영상 보고요. 너무 폭력적이고 혐오스러운 콘텐, 컨텐츠이기 때문에 다 신고를 했습니다. 마태님, 앞으로 그런 짓 하면 마태님 이상하게 보여요. 이상하게 저 사람 뭐냐고 막 사람, 사람들이 마태님 보고 다 신고할 거예요. 마태님, 그니까 유튜브 접으시는 게 납니다. 마태님, 그냥 아예 유튜브를 접으세요. 그냥 하지 마세요. 학대 영상 그런 거 할 거면 그냥 유튜브를 하지 않고 그냥 쓰레기에 쳐넣는 게 낫습니다. 쓰레기장에 가세요. 그냥. 그냥 죽는 게 나아요. 죽는 게. 오늘은 은지는 못말려의 마태 관련된 영상을 올렸습니다. 꼭 여러분들은 이게 마태 영상을 보면은 하, 햄스터 학대를 하는 영상이 있어요. 그거 보고 꼭 신고하길 바래요. 신고하길 추천합니다. 여러분들은 정말 그 영상을 보면 혐오스럽기 때문에 꼭 신고를 해야 됩니다. 오늘은 은지의 못말려의 마태에 관련된 영상을 올렸습니다. 마태님 이거 꼭 보세요. 꼭. 꼭 보셔야 돼요.
여러분들도 다 유튜브인 사람들도 알, 아시겠지만 그 보고 막, 막 영상 올리고 막 그러잖아요. 저도 마태님 그 학대 영상을 보고 이렇게 올립니다. 마태 영상님 꺼지세요. <laughs> 욕 죄송합니다. 진짜 너무 흥분해서 그런 거예요. 오늘은 은지의 못말려에 였습니다. 욕해도 양해 부탁드려요. 정말 진짜 사람 여러분들 진짜 신고해야 됩니다. 정말 신고하세요. 정말 꼭 그렇게 강력 추천합니다. 추천합니다. 오늘은 은지의 목말려 있, 목말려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!